내겐 천사같은 그녀 무라카미 하루키. 개똥벌레 3. 한 15분을 걸어가자 등에 땀이 배었다. 나는 두터운 무명 셔츠를 벗고 티셔츠 차림이 되었다. 그녀는 엷은 회색 셔츠의 소매를 팔꿈치 위까지 걷어올리고 있었다. 그것은 잦은 세탁으로 색이 바랜 낡은 셔츠였다. 훨씬 전에 그녀가 그것을 입은 걸 본 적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그건 그저 느낌이었을 뿐인지도 모른다. 나는 이런저런 일들이 잘 기억나지 않곤 했다. 모든 것이 굉장히 먼 옛날에 일어났던 사건같이 느껴졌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게 즐거워요. 하고 그녀가 물었다. 모르겠는걸. 아직 그다지 오래 산 게 아니니까. 그녀는 수도가 앞에 멈춰서서 한 모금 물을 마시고는 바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입을 닦았다. 그리고 테니스화의 끈을 고쳐 매었다. 그런데 어울리나 봐요. 공동생활이라는 거. 예. 글쎄, 생각하는 것보단 제법 성가신 일이 많아. 자잘한 규칙이라든가 라디오 체조라든지 말야. 그렇군요. 그녀는 얼마 동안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있었다. 그리고 나서 나의 눈을 물끄러미 들여다보았다. 그녀의 눈은 부자연스러울 만큼 투명해 보였다. 그녀가 이토록 투명한 눈을 하고 있었다니 나는 그때까지 미처 알지 못했다. 좀 불가사의한 느낌이 드는 독특한 투명감이었다. 마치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가끔씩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해요. 즉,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는 나의 눈을 들여다본 채 입술을 깨물었다. 그리고 눈을 내리깔고는 덧붙였다. 모르겠어요. 됐어요. 그것이 대화의 마지막이었다. 그녀는 다시금 걷기 시작했다. 그녀와 만난 건 반년 반이었다. 반년 만에 그녀는 몰라 볼 만큼 야위어 있었다. 특징적이었던 볼의 탐스러운 살도 거의 빠졌고 목선도 훨씬 가늘어져 있었다. 그러면서도 골격이 두드러진 인상은 전혀 아니었다. 그녀는 오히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뻐졌다. 나는 그 점에 관해 무엇인가를 말하려 했으나 어떤 식으로 말하면 좋을지 몰라 그만두었다. 우리들은 무슨 목적이 있어서 요츠야에 온 것 아니었다. 나와 그녀는 중앙선 전차칸에서 우연히 만났다.
나에게도 그녀에게도 별다른 예정은 없었다. 내려요 하고 그녀가 말했고 우리는 전차에서 내렸다. 그것이 공교롭게도 요츠야역이었을 뿐이다. 둘이서만 있게 되자 우리 사이엔 딱히 이야기거리가 없었다. 그녀가 왜 나에게 전차에서 내리자고 했는지 나로선 알 수가 없었다. 애당초 이야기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다. 역에서 내리자 그녀는 아무 말 않고 성큼성큼 걸어나갔다. 나는 그 뒤를 쫓기라도 하듯이 걸었다. 나와 그녀 사이에는 언제나 1m가량의 거리가 있었다. 나는 줄곧 그녀의 아담하고 작은 등을 보면서 걸었다. 가끔씩 그녀는 뒤를 돌아다보고 나에게 말을 걸었다. 제대로 대답한 적이 있는가 하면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지 몰라 곤란한 적도 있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경우도 있었다. 그러나 그녀에게 그런 건 별 상관이 없어 보였다. 그녀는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나서 다시 앞을 향해 잠자코 걷기만 할 뿐이었다. 우리는 이이다번지에서 오른쪽으로 진보초 교차점을 넘었다. 거기서 오차노미조 고개를 올라 그대로 혼고로 빠졌다. 그리고 도쿄도 전차를 따라 고마고메까지 걸어갔다. 어지간히 먼 거리였다. 고마고메에 닿았을 땐 날이 이미 저물어 있었다. 여긴 어디죠? 그녀가 나에게 물었다. 고마고메야. 한 바퀴 돌아온 거야. 어째서 이런 데를 왔지요? 내가 온 거야. 난 뒤를 따라온 것뿐이고. 우리는 역 근처의 국수집에 들어가 가벼운 식사를 했다. 우리는 주문하고서 다 먹을 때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걷는 데 지쳐서 몹시 피곤했고 그녀는 줄곧 무엇인가 생각에 골몰해 있었다. 퍽도 몸이 튼튼한가 보군 하고 나는 국수를 다 먹고 나서 말했다. 놀랐어요. 응, 이래봬도 중학교 시절엔 장거리 선수였다고요. 게다가 아버지께서 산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일요일이면 등산을 가곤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다리, 허리만은 튼튼하죠. 그렇게 보이지 않는걸? 그녀는 웃었다. 집까지 바래다 줄게. 괜찮아요. 혼자서 갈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난 전혀 상관없는걸. 정말 괜찮다니까요. 혼자서 집에 가는데 익숙해 있으니까. 사실을 말하면 그녀가 그렇게 말해줘서 나는 저기 안심했다. 그녀의 아파트까지는 전차로 가는 것만 해도 1시간이 걸렸으며 그러는 동안 둘이서 잠자코 좌석에 앉아 있으면 어색해질 게 분명했다. 결국 그녀는 혼자서 돌아가기로 하고 그 대신 내가 저녁을 샀다. 어때요? 만약 괜찮다면 폐가 되지 않는다면 말이죠. 또 만날 수 있을까요? 물론 이런 말이 도리가 아니란 걸 알고 있지만 말이에요. 하고 헤어질 무렵에 그녀가 말했다. 도리라니 그게 무슨 말이지?
나는 깜짝 놀라면서 물었다. 그녀는 약간 얼굴을 붉혔다. 내가 놀란 것이 전해졌기 때문이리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는걸요 하고 그녀는 변명했다. 그녀는 트레이너 셔츠의 양쪽 소매를 팔꿈치께까지 끌어올리고 그리곤 다시 제자리로 끌어내렸다. 전등 불빛이 그 솜털을 예쁜 황금빛으로 물들였다. 돌이라는 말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좀 더 다른 식으로 말하려는데. 그녀는 테이블에 팔꿈치를 대고 양쪽 눈을 깔고는 합당한 말을 찾으려고 했다. 하지만 잘 떠오르지 않는 모양이었다. 괜찮아 하고 나는 말했다. 잘 말할 수가 없어요. 요즘 줄곧 그런 상태예요. 정말 잘 말할 수 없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해도 언제나 얼토당토 않는 말밖엔 떠오르지 않는걸요. 얼토당토 않거나 전혀 반대되거나 하죠. 그래서 그걸 고쳐보려고 하면 더더욱 헷갈려서 엉망으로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나 자신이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조차 모르게 되는 거예요. 마치 내 몸이 둘로 갈라져서 술래잡기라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한복판에 굉장히 굵은 기둥이 서 있고 그 둘레를 빙글빙글 돌면서 술래잡기를 하고 있는 느낌 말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된 말을 또 하나의 내가 늘 안고 있고 다른 나는 절대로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녀는 테이블 위에 두 손을 놓고 나의 눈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그런 거 알았어요? 누구나 많든 적든 그런 느낌이란 있는 법이다. 모두가 자신을 정확히 표현하진 못해. 그래서 초조해하기도 하는 거고. 내가 그렇게 말하자 그녀는 좀 낙담한 것 같았다. 그것과는 또 틀려요. 하고 그녀는 말했으나 더 이상은 말하지 않았다. 만나는 건 전혀 상관이 없다고. 어차피 언제나 놀고 있고 혼자서 빈둥거림이 있느니 걸어다니는 쪽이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우리는 역에서 헤어졌다. 내가 안녕 하고 말하자 그녀도 안녕 하고 말했다. 내가 처음 그녀를 만난 건 고등학교 2학년 봄이었다. 그녀는 나와 같은 나이로 미션 계통의 명문여고에 다니고 있었다. 그녀를 소개해준 이는 나와 사이 좋은 친구로 그와 그녀는 연인 사이였다. 두 사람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친구였는데 집도 200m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다. 대부분의 어린 시절 친구가 그렇듯이 그들에게 두 사람끼리만 있고 싶어하는 소망은 별로 없는 것 같았다. 노상 서로의 집을 방문하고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곤 했었다. 나하고 더블 데이트를 한 적도 몇 번 있었다.
하지만 결국 내 쪽의 하찮은 연애는 별로 그럴싸한 성과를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어느새 나와 친구와 그녀 그렇게 셋이만 놀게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마음이 제일 편했다. 역할로는 내가 게스트고 내 친구가 유능한 호스트, 그녀는 인상이 좋은 어시스턴트이자 동시에 주역이었다. 그는 그러한 역할에 아주 뛰어났다. 얼마간 냉소적인 영향은 있었으나 본성은 친절하고 공정한 사내였다. 그는 나에게 대해서도 그녀에 대해서나 마찬가지로 농담을 하고 놀려댔다. 어느 쪽이건 잠자코 있으면 이내 그쪽에 말을 걸어서 교묘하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끌어내곤 했다. 그에게 순간적으로 상황을 살피고 그에 대응하는 능력이 있었다. 그는 또 그다지 재미도 없는 상대방의 이야기 중에서 재미난 부분을 이것저것 찾아내는 보기 드문 재능도 갖추고 있었다. 그래서 그와 이야기를 나누노라면 때때로 나는 나 자신이 아주 재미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곤 했다. 그러나 한번 그가 자리를 비우면 나와 그녀는 제대로 이야기할 수가 없었다. 두 사람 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면 좋을지 몰랐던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